어떡해요?
야, 양세바리!
어떡하죠?
자릿세를 내야 될 거 아니야?
어떡하죠?
자, 저런 거 무서워하면 안 돼. 내가 일단 쫓아내는 거 볼 테니까 잘 봐라치. 무슨 일이에요? 아니, 자릿세를 내야 될 거 아니야? 무슨 자릿세야, 이 자식아!
오!
네가 우리한테 도움 주고 있어, 이 자식아! 어? 네가 뭔데 우리한테 도움 나가, 이 자식아! 어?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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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!
오!
나 바로 까버릴 거다, 그냥.
야!
맞지?
오!
맞아.
오! 오! 아, 건달 안 무서워요?
아, 너네도 이제 앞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, 어?
이거 자릿세 더럽게 안 내네.
자.
어!
자릿세 더럽게 안 내. 어?
또 왔어, 또 왔어요.
아, 나만 허파 디비지겠네 진짜. 야, 빨리 자릿세 내, 자릿세.
야, 네가 가서. 네가 가서 빨리 물리쳐, 물리쳐.
아이,
아까 형님 왔던 거 봤지?
뭐?
어!
뭐?
뭐?
야, 뭐야? 야, 뭐야? 야, 뭐야, 일로 와. 야, 뭐야?
잠깐만.
아, 잠깐만, 깜짝 놀랐네. 아, 뭐야? 와, 가라고. 가는 게 아니라. 가라고. 가라고. 야, 가라고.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 이제.
아니, 야, 대사 안 끝났어, 야.
그만해.
야, 나 미치겠네. 자릿세를 내라고. 아유, 아유, 아유.
어! 어떻게?
야, 자릿세 내 빨리.
야, 괜찮아! 괜찮아! 빨리, 빨리. 아, 혼내줘.
혼내켜, 혼내켜.
야, 이게 뭐야?
혼내켜.
아, 자릿세를 내라고. 지금 뭐 이것도 뭐야 갑자기?
뭐야?
뭐야? 야, 이거 왜 주는 거야? 아니, 연고 말고 돈을 달라고 이 아줌마야. 아줌마, 자릿세를 내라고. 아유, 이걸 그냥.
어?
지금 뭐 하는 거야, 지금?
아!
괜찮아? 연고는 왜 줬어? 이건 치우고. 야, 꺼져. 볼일 없으니까 꺼지라고. 안 되겠다.
야, 자릿세 안 주냐? 하, 나.
아, 형님 싸우시게요?
아, 야, 씨. 아, 가만히 있어봐.
아, 양세바리.
야, 야, 귀 막고 있어.
아, 저 있어,
네가 약간 지금 뭐 정신을 잃은 것 같은데.
야, 보면 어떡해!
야, 꺼지라고. 뒤지기 싫으면. 나 만만하냐?
아니, 자릿세를 달라고 엉뚱한 소리 하지 말고.
아, 보지 말라고!
아, 꺼지라고, 꺼지라고, 야, 꺼지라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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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릿세 같은 거 없으니까 꺼져.
왜 형님을 왜 보라고? 보지 말라고!
맞기 싫으면. 꺼져.
야, 너 조심해라.
꺼져. 꺼져.
아, 그냥 갈라 그랬더니 안 되겠네 진짜.
그냥 가세요. 아이씨. 어, 그래. 야, 봤지? 다 저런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야. 어? 뭐 있었어? 못 보. 싫어. 얘 진짜 할라 그랬음. 내가 싫어요.
즐거움의 시작. Contents Trend Leader, tvN.